철권 훈련소가 있는데 세르게이가 얘 때려가지고 점수 먹고 빵 포인트 먹고 대박 터지면 뭐 센 거 많이 먹고 다 획득하고 막 그런 이벤트거든요. 엘리베이터가 내려가면서 올라가면 내려갈수록 아마 보스도 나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다크워 서바이벌에 이 기능이 있었습니다. 제 slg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 좀 화이트아웃 서바이벌도 이제 좀 많이 따라하는 것 같아. 다른 거. 그 다음에 옆에 광풍의 거는 이거 두 개 열어가지고 아이템 먹는 거. 자, 우승 명주는 이게 나올 줄 알았어요. 일 일차, 이 일차, 삼 일차, 사 일차, 총 칠 일차까지 해가지고 먹는 아이템 일 캐를 완료를 해가지고 어, 이렇게 먹으면 빵하고 같이 아이템을 먹을 수 있는 그런 이벤트. 아, 똑같습니다. 그냥 거의 다른 건 하나도 없습니다. 병사 뽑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채집, 집결, 영주 장비, 보석 올리는 거 뭐 그런 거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그 다음에 절정의 약장이라 해가지고 이거 다 열면 이렇게 아이템 먹을 수 있는 거, 이런 거. 그 다음에 현질까지 하면 밑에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를 궁극의 목적, 이거를 먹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누적 충전 선물이래 가지고 칠천오백 원 쓰면 얼마, 만 오천 원 쓰면 얼마, 자, 삼만 원, 그 다음에 쭉 있습니다. 십사만 오천 원까지 다 쓰면 나중에 입마 줍니다. 굴러가는 영구 쳇바퀴를 어, 줍니다. 햄스터가 굴렁쇠를 타고 있죠. 어, 이거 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칠천 개 정도 모았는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하면 어, 잘 될 것인가. 좀 하다 보면 자동 공격 아마 열릴 것 같거든요. 랭크, 랭크는 지금 일도 없습니다. 랭크 미진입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가보시죠. 죽방, 오우, 복근, 죽방, 죽방, 복근, 죽방, 울대. 자, 요런 식으로 갈기면 됩니다. 자, 처치했죠? 어, 또 다른 놈이 나오네. 자, 보스 아마 나올 거야. 때리다 보면. 행운이 찾아왔단다. 그래, 행운이 찾아오면 자동적으로 무료로 때리지. 그래, 그래, 다크오랑 똑같네. 깔끔하고. 봐라, 예티 챔피언 나왔지요. 보스 나온다 했지요. 오, 졸라 크네. 좋아, 좋아. 죽어, 죽어. 오, 봤어요, 금방. 이거, 이거 나왔어, 이거. 마스터 에이지승 나와서, 오, 요거도 나와서 랜덤 보물상자도 나왔네. 어, 좋네요. 행운을 찾아오면 무료입니다. 무료로 때리기. 자, 세르게이가 복싱을 좀 합니다. 이질쯤 되면 한 번씩 나오는 우리의 세르게이. 자, 이제 자동 공격 불 떴죠. 이때부터는 자동 눌리놓으면 알아서 자동을 사용합니다. 자, 가자.